<laughs> 얼굴 살벌. 저는 지금 샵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샵 컨텐츠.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샵에 가서 파워 아이돌형 메이크업 <laughs> 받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갈 샵은 위위 아뜰리에라는 샵이에요. 아이돌들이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태연님, 아이즈원, 스테이시 등등 엄청 많이 다니는데 제가 한번 가서 열심히 아이돌이 데뷔 가능한가 <laughs> 한번 싹 견적을 내보고 올게요. Go go!
먼저 발라드릴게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오늘요?
네.
<laughs> 어떻게 해볼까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그래도 위위 하면 뭔가 아이돌 느낌이 강하니까 아이돌 너무 염치 없죠?
응. 응. 아이돌처럼? <laughs> 아이돌 아닌데.
눈썹이 좀 짝짝이가 심하죠?
음.
남한테 화장을 오랜만에 받는데 <laughs> 왜 숨이 안 쉬어지는 그거.
<laughs> 어색해요? 안 쉬죠? 저도 안 쉬어요.
그쵸? 왜 그럴까요?
네.
남이 화장해주면 꼭 숨을 이렇게 참게.
얼굴 진짜 예쁘다. 나 좋아하는 얼굴형.
얼굴형이요?
응, 이렇게 볼륨 있고.
근데 좀 광대가 좀 여기 옆.
응, 없으면 너무 초라해요.
아, 그래요?
응.
근데요, 벨리스 속눈썹 단종됐어요?
그 회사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래요? 추천했더니 댓글로 계속 그거 단종됐는데 어떻게 사셨어요? 이래가지고 아, 또 단종이야?
응.
아니요, 제가 쓰는 것마다 다 단종돼요.
아, 진짜?
제가 추천하면 다 단종.
그래서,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애교살템이라고 투쿨포스쿨 거 프로타주 펜슬 추천했는데 그것도 단종되고 그래서 아예 이번에 애교살 섀도우를 만들기로 했거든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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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펜슬? 응, 응.
아직 개발 단계라서.
거야? 해놓으면 완전 달라진다.
저 얼굴이 네, 화장 빨리 잘 받아요.
빨 잘 받는다. 그쵸? 알고 계시네?
네, 그럼요.
<laughs>
신기해요, 가끔은. 어떻게 이런 애가 저렇게 될까. 그래서 색깔을 그냥 제 맘대로 써도 되는 스타일?
어, 뭐든 막 그렇게 얼굴 뭐 색깔을 안 탈 것 같아.
네. 약간 맹 그 막 세지 않은 얼굴이어서 그런가.
음.
선생님의 강추 애교템은 뭐예요?
원래는 컨실러 깔고 진짜 밝은 거 깔고 정리하기 좀 그런데 이런 거?
네. 아, 밑지우시? 진짜 하얀색.
진짜 하얀 걸로 깔고 다음에 좀 베이직한 걸 깐 다음에 그 위에 한 번 더 펄, 심한 거 깔거나.
더 약간 심한 거를.
근데 저는 브러쉬를 진짜 잘 선택해야 된다 생각해요. 브러쉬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브러쉬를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그니까요. 제가 그래서 맨날 영상에 말을 막 엄청 많거든요, 제가.
응.
그러면 댓글에 항상 달려요. 말이 너무 많아요.
아, 진짜?
딱 할 것만 얘기하세요 이러는데 내 딴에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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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이 다 달라지니까.
들었죠, 여러분? 내 맘대로 그렇게 막 말을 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이거
잘 안 보이셨을 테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섬세하게. 헉! 아이돌 속눈썹. <laughs> 역시 위위하면 아이돌 속눈썹.
음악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겠다, 말소리가.
그렇지만 저 때문에 찢어달라고 할 순 없으니. <laughs> 네이밍? 한 번도 못 써봤지만 오늘 써봅니다. 잘 섞여 있어요.
응. 무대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해요? 다 해도 괜찮아요? 너무 과한 거 싫죠?
네? 아, 과한 거 잘 받아요.
아!
<laughs> 평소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오늘 어쨌든 아이돌 데뷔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요.
보통 아이돌들은 속눈썹 몇 밀리짜리 붙여요?
근데 요즘은 옛날처럼 그렇게 길게는 안 하고, 그리고 또 본인 속눈썹이 엄청 길거나 숱이 많으면 안 붙이는 친구들도 옛날에 좀 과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막 길게는 안 하죠.
진짜
요즘 오히려 남자 아이돌이 더 과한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
제가 드는 생각은 속눈썹 빼고 다 해.
그쵸, 남자 아이돌들 정말 음영도 더 세게 놓고.
<laughs> 진짜 속눈썹 빼고 다 하는 것 같아.
깎는다?
아, 깎을 게 없어.
아, 많이 깎아주세요.
아!
<laughs>
역시.
쳐주세요, 쳐주세요. 부셔버려주세요.
아!
만약에 선생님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고객님의 취향이 너무 확고하면 맞춰드려요?
응. 뭐 맞춰줘요. 왜냐면 미의 기준이 다르니까.
하긴. 그쵸, 다르고 어쨌든 나는 해주는 입장이니까.
음, 음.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게 이쁜데 내가 해준 대로 했다가 그게 안 이쁘다고 생각이 들면 그날 하루 망치는 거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본인한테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내가 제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뻐야 돼. 다 잘 받네.
그쵸, 저 코 쉐딩 잘 받아요.
응. 응, 잘 받아. 깜짝 놀랐어.
이게 좀 얼굴이 신기한 얼굴.
응.
메타몽 재질.
메타모.
살짝.
그러네.
단 하나의 장점. 생얼은 별로지만 메이크업 빨리 잘 받는다.
좋네.
하지만 벗겨놓으면 큰일 납니다. 오늘 미키미키 대신.
아!
발색 잘 되네.
입술 색이 없어가지고. <laughs> 뭐든지 흡수해버리는 스타일.
아, 흡수가 빠르네.
31살 아이돌 도전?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원영처럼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염치 없어. 오늘 하루 종일. 아까 위에서도 아이돌 데뷔조 얼굴 만들어달라.
<laughs> 보시면은 이제 슈슈님은 오른쪽 얼굴이 더 예쁘잖아요. 그래서 가르마를 더 좋아하는 쪽으로 타야 되는데 지금 머리가 방향이 전부 다 이쪽으로 나 있어서 사실 머리 모양 가르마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가르마를 이렇게 타고 싶은데 슈슈님은 너무 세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돼요, 항상. 네.
근데 여기서 분무나 아니면은 머리를 말리기 전에 가르마를 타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넘겨요. 그럼 물 때문에 이렇게 고정이 딱 되잖아요. 이 상태로 머리를 말려. 뿌리를 당겨가면서 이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당기면서 머리를 말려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날아다니는 잔머리들 있잖아요. 방향을 이 빗으로 이 잔머리를 다 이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당겨서 여기서 그대로 열을 이렇게 줄 거예요. 그리고 한 3초에서 5초 정도 식혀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살짝 볼륨을 줘서 지금 슈슈님이 여기가 엄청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근데
고구마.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두상은 여기를 살리면 안 되고 오히려 눌러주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일자로 이 앞쪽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해야 conehead 두상이 안 보여요. 그래서 볼륨을 살릴 때 이 정도로 이렇게 살려주면 여기는 안 튀어나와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지금 붙임머리도 해서 그런데 여기가 또 튀어나와 있어요.
네, 사각수박 얼굴이에요, 제가.
<laughs> 근데 이런 머리는 살려주는 것도 중요한, 눌러주는 게 제일 중요해서 이 여기 윗부분이랑 이 부분 여기는 다 눌러주는 게 좋아요. 일단 그러면 여기를 눌렀어요.
네. 네.
그러면은 옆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눌러지고 여기가 채워진 느낌이잖아요.
아까 일자로 됐어요.
네. 이 옆에서 봤을 때 일자로 된 느낌이 딱 제일 예쁜 볼륨이라 생각하거든요. 아이돌 친구들 할 때나 배우분들 할 때도 그리고 신부님들 할 때도 이렇게 뒤 옆에서 봤을 때 튀어나온 데 없이 일자로 이런 느낌. 그리고 뿌리가 약간 힘이 없거나 또 힘이 억센 사람들은 제품을 사용하는 게 또 좋아요. 근데 이거 제 유튜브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laughs> 이 파우더 쉐이크인데 이게 봤을 때 되게 떡져 보이는 느낌이나 그리고 기름져 보이는 느낌 없이 뭔가 파우더가 안착되는 그런 느낌인데 이걸 뿌려서 그 말 안 듣는 머리들을 좀 정리를 해주는.
네, 맞아. 맞아, 이거. 잡아주는. 맞아, 이게 진짜 궁금해. 쌤 유튜브에서 이거를 진짜 계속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지금 이쪽보다 여기가 더 튀어나와 있는 거야.
<laughs> 뿔마저 말을 안 듣는다.
여기, 또 여기도 살짝 죽어 있어서 여기도 볼륨을 같이 채워줘야 돼요.
맞아요. 여기가 죽어서 더 고구마같이 생겼어. 어머, 아니 벌써 약간 사람. 아, 되게 조그맣고 면적이.
다이렉트인데 완전 링이 조그맣게 돼 있거든요. 근데 볼륨을 살릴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찝기만 해도 볼륨이 생기니까. 그리고 원래 다이렉트는 안 보이는 데다가 많이 찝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작아서 보이는 데 찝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
그리고 이거 다이렉트 찍은 거 보이는 게 진짜 흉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럼 여자 아이돌은 누구 누구 담당하시는?
저는 일단 아이즈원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그냥 다른 배우분들, 그리고 남자 아이돌.
아, 남자 아이돌.
이번에 데뷔했는데 BAE173이라고 <laughs> 알아요?
아, 알아요, 알아요. 그 X1 있던.
지금 여기 앞에 다이렉트 찝었는데 별로 안 보이죠?
네. 네, 티가 안 나네.
근데 이게 찝은 거랑 안 찝은 거랑 진짜 크거든요, 차이가. 다 완전 CKI 0700 이에요.
어디 건가요? 따라 삽니다. 손민수 합니다.
<laughs> 붙임머리 때문에 찝을 수 있는 곳이 약간 좀 한정돼 있긴 한데,
네네. 저희 머리가 너무 짧았어가지고 원래 중단발 했다가 좀 기를까 해서 뭐 기를까 자를까 생각 둘 중 하나였는데 이게 여기까지 오니까 자꾸 동생이 구호동이라고 놀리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계속 뿔을 누르고 계시는 중.
이 반은 물결로 하고 그 위에는 웨이브를 말 거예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장원영?
장원영 씨한테 원영이한테도 많이 사용하죠.
너무 예뻐요, 장원영 씨.
그쵸? 근데 저도 머리 하면서 너 인형이야?
진짜. 그쵸, 진짜로.
이러면서 원영아 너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저도 모르게 감탄하고 막 그러거든요.
어떻게 그래? 진짜. 아니, 지금도 예쁜데 더 이제 나이 들면 얼마나 더 예쁠까.
그거 있잖아요. 이 밑에 부분 먼저 물결로.
머리는 장원영 느낌 나고요. 머리만요. <laughs> 여자들 은근히 멋있는 남자 보는 것보다 예쁜 여자 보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냥 약간 남자 아이돌도 좋죠. 근데 남자 아이돌은 사실은 그냥 제가 예쁘게 해주는 애고, 여자들은 약간 예쁜 여자들에 대한 선망 있잖아요.
예. 그냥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하면서 너무 예쁘다 진짜 이러면서.
저도요. 예쁜 여자 보는 게 더 재밌어.
응, 맞아. 근데 이렇게 화장 뽀송뽀송하게 받고 있고 저희는 엄청 열심히 일하고 거울 보면 화장 다 지워져 있고 이러면은 가끔 현타가 조금이 아니라 가끔 많이 올 때가 있죠.
아, 좀 현타 와죠.
마스크 쓰고 이래서 다행이다.
진짜.
아,
요즘에는 마스크 쓰고 이래서 다행인데.
코로나가 가져둔 단 하나의 이득.
그때는
요즘 애들 다 너무 예쁘고 어리고
맞아. 뭘 먹고 그렇게 예쁜지.
얼굴도 요만해. 하지만 저는 오늘 고데기로 요만하게 보이게 만들 겁니다.
그럼요. 근데 진짜 볼륨이 제일 중요한데 볼륨이 많아도 안 되고 볼륨이 없어도 안 되고.
맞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런 디테일에 집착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되게 이거에 엄청 얼굴이 많이 달라져요.
근데 그러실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두상이 특별해요.
네. 두상이 좀 이상하죠? 그쵸?
<laughs> 두상이 특별해요.
스페셜해요, 두상이.
되게 사실 쉽지 않은 머리긴 해요.
그쵸, 그쵸. 이거 잘못하면 약간 광어같이 생겼어.
예?
광어.
고구마에 광어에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닮았어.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이돌들 막 아무리 춤춰도 안 움직이잖아요.
그럼요.
나 그것도 너무 궁금했거든요.
무대에서 춤춰도 <laughs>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가르마를 이렇게 타고 다니세요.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혼자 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근데 오늘 배웠으니까 한번 제가 집에 가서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광대 부분 살짝 가려지게.
네, 맞아요. 짜란.
저는 이거 예쁜 게 뭐냐면 이 끝부분이 이렇게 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연출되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쑥쑥쑥 몰리게 되는.
그 맞아.
두상이 여기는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는 훅 들어가 있어요.
한번 집에 가서 자세히 만져봐야겠다. 뒤에까지는 사실 잘 안 만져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엄청 훅 꺼져 있어요.
무슨 일 있었지? 어렸을 때 시계 맞았나? 아이돌.
아이돌 되기 너무 힘들어요.
너무나 힘든 것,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은 머리를 이런 잔머리 내려오잖아요. 이것까지 싹 올려서 찍어요.
이거 해줘야 아이돌이지.
맞아요. 이거 딱 하고 가야 하고. 근데 이렇게 본인 머리 되게 엄청 잘 아시잖아요. 지금 하면서 원하는 거 혹시 있으세요?
원하는 거? 여기만 살짝
살짝 밑으로 내려서?
좀, 네.
저도 막 해드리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고 약간 자기만이 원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쵸, 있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더 예뻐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자기 얼굴을 자기가 제일 잘 아니까.
근데 또 손님 입장에서는 약간 저는 약간 또 이걸 말하면 괜히 기분 나쁠까?
진짜요?
약간 이런 생각도 있어가지고.
그럴 수 있을. 근데 저는 그래서 항상 여쭤보거든요. 왜냐면은 마지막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 약간 미세한 그 부분을 해야 제가 봤을 때도 오, 이제 진짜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 가끔 들고 막 그래요. 이렇게 하고 고정할 때 여기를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고정시켜요.
안 써가지고 안 움직이게.
안쪽으로. 네.
여기를 고정하면.
스프레이는 비밀인가요, 혹시?
아니요, 비밀 아닙니다. 아모스 스프레이거든요.
아모스 이거
이렇게 하고 센 스프레이가 하나 더 있는데 <laughs> 앞머리 고정할 때 쓰는 스프레이인데 이건 비밀인데 제가 공개해드릴게요.
진짜요?
<laughs>
스파이키 스타일링 스프레이.
아, 이것도 자주 써요. 이것도 되게 강해서.
웰라 프로페셔널 애플루트 셋 아이미 피니싱 스프레이 울트라 스타크. 강력할 것 같은 이름이다.
굉장히 강력합니다.
진짜 이거 누가 봐도 미용실에서 공들인 머리. <laughs> 절대 혼자서 한 머리 아니고.
나 미용실에서 했어요. 오늘 샴푸하실 때 진짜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난 오늘 하루 아이돌 체험하고 집에서 혼자.
<laughs> 더 수정 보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여기 자꾸 수정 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얘는 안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오늘 거의 유튜브 친구들 내가 옆가르마 탄 거 처음 보셨을 수도?